네, mon입니다. 네, 지금 너무 정신이 없어요. 어씨. 뭘, 병신, 아. 그나마 돈은 많이 벌어서 좋네. 근데, <laughs> 회복이 없어. 물어, 물어. 차라리 물어. 효과 별로? 괜찮아? 우리 렌트라는 위기의 순간 때 강해진다. 골벳? 아니야, 골벳. 얘 스파크 하면 한 방에 끝나. 근데 스파크가 맞아야 말이지! 맞네. 미안해. 좋아. 연막탄. 아, 기력의 조각 뭐 이런 거나 사놓을걸. 돈도 많은데. 돈 쌓여서 뭐해, 쌓여서 뭐해, 어? 새 포켓몬? 나, 아. 뭐. 자, 지금 저희 개가 짖고 있어요. 하. 좋아, 뭘 좋아돼, 씨. 이거. 아, 계속 빗나가, 왜 이렇게. 정강 격파가 얼마나 빠른데. 뭐야. 아, 또 계속 빗나가. 아, 진짜 미쳐버리겠네. 아, 안개 때문에 그렇구나. 안개 때문에 그렇구나. 아, 내가 그것도 모르고. 야, 부엉. 얘 하나만 끝내면 끝이다. 뭐 이상하게 생겼어. 머리를 삐딱삐딱하게. 뭘 돌진해. 이젠 잘 맞네.
아, 좋았어. 아니, 아무리 안개가 짙어도 이건 아니지. 아, 왜 쟤만 맞는데? 아니, 이거 만든 사람 뭐야? 이게 내 마지막 희망이다. 뭐야, 뭐야, 뭐야. 뭐야, 나 스파크 쏘는데. 아니. 아! 아, 진짜. 뭐 이따구로 만들었어. 뭐 이따구 공평하게 해줘야지. 아니, 시스템 문제가 있는 거야, 이거. 뭐 이따구야. 뭐 이따구야. 이런 꼬맹이가 아저씨. 아저씨, 저 원래 엄청 강했는데. 어? 차라리 죽여, 차라리 죽여. 차라리 죽여. 죽여. 얼른 죽여. 안 죽이고? 안 죽여? 안 죽여? 그렇지. 죽여. 잘했어. 됐다. 이제 끝. 뭐야. 아씨, 졸려. 어이. 어이. 그럼 그렇지. 쫄병이 해봤자 얼마나 한다고. 쫄병아, 그냥 죽여. 아, 죽어. 아, 부여제 이 멍청한 녀석. 아, 죽여. 그렇지. 아, 왜 안 죽는데? 아니, 부여제 진짜 바보 같네? 아니, 이걸 두 방이 죽였어, 이걸. 16이나 차이 나는 걸. 내 첫 패배. 첫 패배. 진짜. 너무했다, 너무해. 네, 이번엔 제가 미친듯이 사겠습니다. 존상철학을 진짜 미친듯이, 어?
기러기 조각? 이런 것도 있어. 자, 미친. 자, 좋은 상처야. 아니야. 아씨, 아니야. 더 살 거야. 이 정도는 사줘야지. 내가 또 같은 실수를 반복할 수 없지. 이제 정신이 들었나? 어리석은 것들. 아, 진짜. 뭐야, 왜 안 돼? 와, 진짜. 갸라도스. 네, 죄송합니다. 아까 뭐 그따구야 그따구야 네, 제가 소리친 거 너무 흥분해서 그랬어요. 네, 사실 시스템은 공평합니다. 저기 분명 애가 숨어있겠지? 그럼 난 그걸 피해서. 내가 그걸 얼마나 많이 당해봤는데, 어? 저기 하나 있다. 딱 이렇게 피해줘. 싸웠고, 싸웠고, 올라가 싸웠고, 그렇지. 싸웠고, 싸우고. 할아버지! 꼬맹이? 야, 할아버지. 이 꼬맹이 같은 할아버지. 어? 어르신한테 죄송하지만 니가 더 어리... 에이, 고작 부이자. 근데 이 할아버지 좀 갈겨야겠어. 어? 맞다, 안개. 징그러운 안개. 그렇지. 그렇지. 키니키. 바보지. 효과 굉장. 회장비. 와, 급소. 남자가 남자의 급소를. 뭐 이상한 것도 아니지만. 쥐잉. 근육이 넘쳐. 그렇지. 아이쿠야 할아버지 제가 모르고 이겨버렸네.
할아버지 어쩌나? 나한테 돈을, 뭐야. 뭐 괜찮아. 이긴 거나 마찬가지야. 할아버지 돈 내놔야죠? 졌으면 돈을 줘야지. 완전 깡패 아니야. 좋았어, 드디어. 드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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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드디어. 하, 드디어. 드디어다, 진짜. 얼마나 기쁜지 모르겠습니다. 엄청 기뻐! 뭐? 우주인? 아, 그 할머니구나. 네. 쉽게 죽으려고. 우리 찌르버드. 좋아. 뭐야 얘. 고대 부족. 좋았어. 유적? 펄기잖아. 디아루가. 드디어 봉신마을에서 끝을 봤다. 네, 다음 편에서 이어서 가겠습니다.